고려대학교의 명예를 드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우견 동인 회장님을 중심으로 고대신문과 우리 대학 발전을 위한 동인회의 꾸준한 기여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고대신문은 모교의 걸음을 가장 가까이에서 기록해온 한 역사이자 시대 정신을 담아내는 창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대학 언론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이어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자랑스러운 고대신문 동인 여러분, 2025년은 고려대학교 개교 120주년이라는 역사적 전환점이 되는 해입니다. 고대인의 의지와 열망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고려대학교는 이제 인류의 미래사회를 공헌하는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대학으로 도약하는 새로운 규모의 기념사업이 10개 분과별로 착실히 추진되고 있으며 입시, 고시, 대학평가 등에서 탁월한 성과를 통해 국내 최고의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5월 5일 중앙광장에서 열리는 120주년 기념행사는 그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많은 동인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셔서 모교의 역사적 순간을 더욱 뜻깊게 보내 주시길 바랍니다. 오전 기념식에 이어 오찬도 마련되어 있으니 꼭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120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학교에 대한 많은 긍정적인 보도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올해는 고연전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지금처럼 5개 종목으로 고연전을 하기 시작한 것은 65년부터니까 지금 80년이 되는데 그동안에 80년, 60년이 됐는데, 60년이 됐는데 그동안에 전적은 중간에 몇 번 못한 적도 있고 태풍 때문에 못하기도 하고 민주화 투쟁 시절에 못하기도 해서 현재 전적은 정확히 상황입니다. 100년 동안 양교가 승부를 나서 겨뤄봤는 동안 결판이 나지 않고 100년 전쟁의 결판을 본래
네, 고대신문 창간 기념.
동인 여러분의 열정.